올해 을사년에는 좀 더 이렇게 내가 너무 앞장서지 않는 게 한 방법이에요. 이분들도 굉장히 즉흥적이고 결정을 내릴 때 그래 그래 알았어. 아니면 투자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하신단 말이죠. 말하자면 조금 우리가 심사숙고하게 막 생각을 해서 투자도 하고 뭐도 일도 처리를 하고 일 결정을 하고 이러는 것보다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빨라요. 결정이 빠르고. 근데도 또 뭐 후회하거나 뭐 이러지도 않아요. 이분들은. 워낙에 에너지가 막 진취적이고 그야말로 용 중에서도 갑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두려운 게 없는 거죠, 사실은. 근데 이제 이 나이 정도 우리가 60줄에 들어섰고 이제 어느 정도 사회 경험도 있고 생활했던 경험도 있고 하니까 좀 더 차분하게 갈 필요는 있어요. 근데 올해가 을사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어떤 일적으로도 그렇고 일이 뭐 잘 되면은 금전으로도 그렇고 완전히 대운이 막 열린 건 아닌데 작년 삼재 때보다는 그래도 올해 을사년이 들어오면서는 그래도 뭔가 하나씩 되는 것 같으네, 될 것 같으네. 그리고